이면 하는데
여기 연천 스톤브룩입니다.
좀
주상절리 view라고 합니다. 저기가 주상절리. 뭐? <laughs> 짠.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폴대 휘어진 거 고쳤는데 그랬더니 더 높아졌어요. 뭔가. 여기보다는 이쪽 view가 더 좋아요.
처음에 여기 잡았어.
A 사이트?
어.
근데 뭐 B 사이트 나쁘지 않네. 멋있긴 하다니. 오, 맑다 엄청. 근데 이끼가 엄청 많다.
색이 약간 다르잖아.
약간 파월해.
어, 여기가 주상절리. 찍어 보내봐. 엄마한테. 어디냐?
낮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뭔가 하늘이 더 맑아졌다.
겁나 맛있는 냄새나. 새우구이에 더덕무침에 와사비 마요에 이거.
자, 자.
아, 뜨거워.
먹어, 일단. 한 거.
내가 먹어볼게.
이걸 이렇게 까면 돼. 안 뜨거워.
맛있는데요?
안 까면 돼, 자꾸 이렇게. 자, 자. 하나 먹어.
니 먹어. 아니야, 내가 알아서 먹을게.
하나 먹어봐, 임마. 먹으라고, 하나.
니 먹어, 나 이거 할 테니까. 여태까지 옛날에 맨 처음에 먹을 때 소래포구 가서 엄청 쓴 거 생각나네. <laughs>
그거 싸게, 사는 건 싸게 산 거야.
새우는 상차림비 막 받고
그런 데서. 구워주는 값, 굽는 값, 놀이비, 뭐 이런 거 있더라니까.
와사비
그때부터 우리 사먹기 시작했어.
한번 가고 이렇게 섞어 먹는 게 맛있겠어.
응. 그래?
새우 짬뽕이네.
5마리, 6마리.
아, 냄새 미쳤어.
난 눌렀다고 해야지. 되네?
면이 딱딱한데?
면이 딱딱하다고?
덜 익었나?
더 끓여, 더. 이게 좀 오래 끓여야 돼, 이 면이. 네.
면 익었어.
몇 개를 먹으면 하라고.
네.
응.
TV 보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꼬리에서 나온 피래.
안녕.
파가 엄청 들어있네. 좋은데?
가고 싶진 않을 것 같아. 그거는 네?
만둣국 완성. 후추 뿌리다가 난리나.
나도 오빠한테 자기소개 들고 나서 나 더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
고맙다, 그래.
그래서 약간 오빠를 많이 지켜봤어. 계속 균형이었던 거잖아.
나쁘지 않네.
음,
저기.
괜찮네.
근데 이제
파도 들어있고.
좀 이야기 좀 많이 생각하고 있어. 이렇게 마음 표현하는 나 되게 고마운 것 같아. 고맙고.
한번 이런 색깔로 심어놨었는데.
아,
가까이 있는 게 낫다. 제인 폭포.
장난 아니다.
진짜 멋있다.
와.
이거는 옆에, 이것도 이쁘긴 한데 이 옆에 그것 때문에 좀 달라 보이네.
앞에. 인사, 인사.
어?
와, 잘 나온다, 여기.
짱 예쁜데?
여기 서봐, 여기.
Jobs Tears Garden? 왜?
먼저 가, 먼저.
왜? 멍멍. 안 덥나?
올리브 그건데?
크림 소보로. 이거 율무 휘낭시에. 이거 올리브 소금빵.
여보 한 번. 나온 먹을까? 앙.
어, 뭐라고?
그래서 한때 괴담에 그게 있었어. 자기가 임신했다고 했더니 직장 동료가 어 그래 율무차가 몸에 좋대 많이 먹어 막 이랬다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시기?
오, 깜짝이야.
나. 나오니까 온다.
뭐야?
뭐 줄 줄 알고.
미안해. 알았어, 아무것도.
아, 그래?
열쇠 방, 전망대 가고 그런가 봐.
인지 식별하는 차량인가 봐.
여기는 임진강 댑싸리 정원.
댑싸리, 댑싸리.
댑싸리 정원 아직 안 빨개지긴 했. 댑싸리 공원인가 보다.
이 사진 찍까 멋있긴 하네.
그래?
뭔가
나비가 이쁘게. 아, 귀여워.
호랑나비네.
숙소 복귀 완료. 내일 아침부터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밥만 먹고 오늘 철수할까 생각 중입니다. 된장찌개를 해보자. 파락파락 끓이.
응?
밥 넣고 끓이는 중. 밥 넣고 끓이고 있어요. 와, 씨, 불이. 어떤 거?
먹어볼까?
응. 완전 죽됐어.
응. 잘 됐네.
후식.
뭔데?
밖에 모기가 많아갖고 싹 씻고 들어왔고요. 크라임씬 보고 과자 먹겠습니다. 그러고 자야지.
비가 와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텐트 언제 말려?